안녕하십니까, 깝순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플래시 게임 레벨 데빌입니다. 일단 이 게임은 분이가 이제 저보고 해보라고 추천해서 제가 가져왔는데 진짜 생전 처음 보는 게임이거든요. <laughs> 예, 일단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어떤 게임인지 시작! 자, 방향키. 호? 호? 호?
어?
호? 오, 뭐야?
<laughs>
어?
난 너의 고통스러운 모습을 보고 싶다.
아, 요런 느낌이다 이거지. 제가 또 플래시 게임 마스터 아닙니까? 이런 거 전혀 당하지 않아요. 허, 허, 어, 뭐야? 아, 이거, 이거, 이거 실수, 실수 장난치다가. 허, 호!
오.
걸리지 않아, 걸리지 않아.
오.
어! <laughs>
<laughs> 시작됐다.
아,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알아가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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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아, 잠깐, 점프 눌렀다고!
부서집니다. 부서집니다. 그 어 얼마 하지 않는 그 하나밖에 없는 노트북.
아, 지금까지 연습, 어, 뭐? <laughs> 허! 그렇지, 그렇지. 뭔가 있겠지. 그렇지, 그렇지.
음.
또 뭐가 있겠지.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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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?
아 쫄보야? 아야.
<laughs>
<laughs>
저 화, 아, 저 절대 화나지 않습니다.
아 행복해.
여기서 점프! 예!
게임을 잘 못하시나 봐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거. 맞죠?
어 오만 번 시도 끝에 드디어 성공.
어, 이거는 그냥 장애물 넘기. 이렇게. 허, 허! 오케이, 오케이. 나 이제 확실하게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인지 알았어.
그래, 그래.
헤.
그러실 거예요. <laughs>
움직여. 어머!
<laughs>
그지? 어, 어. 아니, 뭐야, 왜 이래? 그지? 가, 그치?
아니 게임 타임 이십 분인데 이십 분 더 걸릴 것 같은데.
그렇지. 아, 뭔 소리야, 이제 다 깼는데. 내가 일, 왼쪽으로 떨어지면 얘가 왼쪽으로 오겠지. 여기서 머리를 써서 오른쪽으로 떨어져. 그렇지. 어, 어!
어어어. <laughs>
자, 떨어져. 오겠지. 와, 허. 그치?
어. 똑똑해.
아, 이 정도는 뭐. 여기 멀리 뛰어. 그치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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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. <laughs>
왜 달리기 없나?
뭔 소리지? 심해.
아, 아, 나 견뎠다, 견뎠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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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
왜 또 움직이겠지, 일로.
나름 류의 나름 류의 공포 게임.
봐봐, 일로 오면 오겠지. 가나? 오, 뭐야? 에?
<laughs> 에? 아 너무 행복한데?
허, 허, 허.
잘하는데?
난, 난 잘하지. 자, 또 뭐 나오겠지, 그지? 허, 허, 그치.
오.
야이, 뭐 어쩌라고 이거. 어, 그렇지. 오, 야스. 하.
음.
요 정도? 뭐야, 어떻게 가라고. 어, 고마워. 음.
음. <laughs>
<laughs> 그치, 그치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저, 진, 어이야! 그치.
음. 이제 말이 말이 없죠?
자, 이제 안 당한다, 안 당한다. 알고 있다.
음음.
알고 있다. 온다. 그치.
오오.
또 뭔데, 이번에. 오지 마라. 야!
<laughs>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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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, 나 알았어, 나 알았어, 나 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여기야. 그치.
여기야. 그렇지. 아.
먹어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라.
<laughs>
랄랄랄랄랄랄랄랄 점프.
그렇지, 그렇지.
에, 다 쉽지? 뭔데, 뭐 나온대? 어?
응?
어?
응? <laughs>
아니.
예.
허!
게임 게임을
아니. 안 먹어. <laughs>
오오오.
딱 봐도 페이크가 이제 눈에 보이지? 이것도 점프겠지? 점프! 이야!
<laughs> <laughs> 방금 뭐 부수는 소리가 났는데?
하!
<laughs>
어, 그렇지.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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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오!
<laughs>
네. 자, 지금부터 오디오는 분이만 합니다. 어, 내 손가락이 안 좋나? 왜 이러냐? 하.
허 자 빨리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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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기다렸다가 가자. 아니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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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해, 뭐해.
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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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 아니. 자 저 저 제일 처음 저 공이 지나가면 그냥 떨어지면 돼.
아니. 이제 어렵지 않아, 어렵지 않아, 어렵지 않아. 바로 가. 그렇지, 바로 가, 바로 가.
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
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
어? 뭐야?
<laughs>
오호, 반대로 간다 이거지?
어. <laughs>
이렇게요? 이렇게요? 어, 야, 왜 다가와. 허! 허! 그치, 그치.
그렇지. 스무스하게, 스무스하게.
그렇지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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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래, 그래.
아, 지금까지 이제 재미를 위해서.
응.
오이, 놀래라. 어. 아, 이런! 윗방향 키를 누르면 얘가 올라가는데요. <laughs> 이게 맞아?
<laughs> 어.
어? 허?
오.
이지, 이지.
이지, 이지.
어, 나한테, 뭐야, 다시 돌아왔니?
응? 어? 아, 네가 점프를 너무 모아서 그래.
오. 오.
자, 점프하면서 앞으로 가야 돼. 자, 저기는. 그렇지.
그렇지? 나 잘해, 나 잘해.
그렇지.
그럼, 그럼, 그럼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침착해.
그렇지.
충분히 할 수 있어. 쉬워. 또 반대야? 오케이. 반대야. 어, 또 다시 반대야? <laughs> 자, 이렇게 했다가, 어, 다시 이렇게 왔다가, 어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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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반대야? 어, 그치. 다시, 다시 쪽이야. 그렇지.
이 영상 한 것, 녹화한 것 중에 이, 이 게임이 제일 말 많은데?
어, 그렇지. 천천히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어, 괜찮아. 그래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알아, 알았잖아. 깝쳐, 넌 센터야. 그렇지. 얘 떨어지겠지? 아니네.
<laughs>
뭔데? 어, 그래, 가만히 있자. 어, 가만히 있으면 저까지 가겠지. 어, 그래, 그래, 어, 다시 돌아가네? 어, 이러면 안 되는데? 어, 잠시만.
응?
어? 응? 그치? 그치? 아니, 잠깐만.
근데 뭐 근데 부드럽게 반응 관성.
아니, 아니. 아.
새끼야.
아. 그, 그치.
팝콘 팝콘 있어야겠다. 팝콘.
그치. 그치. 그치.
오. 손에 땀 나겠노니.
나 뛰었다. 나 뛰었어.
음.
응, 나 뛰었다니까?
응, 뛰었어.
응, 뛰었어. 여기도 나오겠지?
응, 뛰었어.
응, 또 뛰어? 응, 또 뛰어? 응, 응, 또 뛰어? 응. 그치. 침착하면 할 수 있잖아.
오.
침착해. 그러지 마.
응?
다시 나타나.
응?
그렇지. 오. 오호. 오호. 오호.
침착하게.
그지?
그렇지. 응?
야이!
<laughs>
이번에 안 낚여. 그치?
오. 응? 이게 뭐지?
핫. 와, 야, 야.
어이.
어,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, 계속. 오케이, 오케이.
오. 이제 반 왔다.
예!
이 이제 반 왔다.
뽕.
한 이십 분 넘은 것 같은데 벌써.
뽕.
<laughs>
뽕. 뽕.
아니, 아니요.
뽕.
<laughs>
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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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놀래라. 와우!
어어어. <laughs>
어, 잘한다, 잘한다. 어, 나 이번에 잘한다. 아.
음.
어.
오.
이지. 또 뭔데? 움직여라. 뭐? <laughs> 오늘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미친놈인데 이거.
감사합니다.
이.